여러분 안녕하세요. 상가 건물 빌딩 전문 중개업소 묵동신도 공인중개사입니다. 먼저 이번 이태원 할로윈 참사로 희생을 당하신 분들께 명복을 빕니다. 다시는 우리 사회에서 이러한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유비태세를 잘 갖춰야만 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매물은 서울시 중랑구 상봉동에 위치한 상가 건물입니다. 해당 상가 건물은 지하철 지하선 상봉역에서 도보 5분 거리로 접근성과 가시성이 매우 좋고 또 근린생활시설과 주택이 혼재한 지하 1층 지상 4층의 상가주택 건물입니다. 해당 상가 건물의 대지 면적은 55평, 건물은 지하 1층과 지상 4층까지 150평으로 주택은 용도 변경하여 사무실이나 상가 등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매물입니다. 상봉동 상가 건물은 상봉터미널과 이마트에 가까워 상권이 매우 우수하고 또 그만큼 인프라를 고루 갖춘 매물인 것입니다. 또한 해당 상가 건물은 용적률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준주거지에 입지해 있어 토지 모양도 좋고 향후 신축 시 건물의 부가가치는 더욱 크게 수직 상승할 것입니다. 여러분, 중랑구 상봉동 일대는 강북의 강남에 할 만큼 대규모 개발 호지가 많아 알짜 상가 건물 선점하는 투자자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입니다. 여러분, 사상 유례없는 코로나 사태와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경제 위기가 전 세계를 강타한 가운데 달러 가치가 급등하고 인플레 국면이 장기화되면서 금리가 치솟고 집값이 추락하는 등 혼미한 경제 상황 속에서도 그러나 상가 건물은 꾸준한 인기를 받고 있습니다. 상가 건물을 매입하려고 6개월을 헤매도 마땅한 매물 찾지 못한 한 고객이 제 사무실에 왔습니다. 팬데믹 한창인 그때 그분에게 맞는 매물 찾기 위해서 온 동네 방네를 다 헤집고 DM 편지만 300통 보내고 30여 명의 매도를 만나서 고르고 고른 세계 물건 중 가장 베스트 물건입니다. 상권도 좋고 위치도 좋고 수익도 꽤 좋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차일피일 미루면서 자꾸 미적대는 것입니다.
지금 다른 부동산 보러 오고 전화도 자꾸 온다는데도 불구하고 그분들은 움직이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조금만 조금만 하면서 미루다가는 기회를 놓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타임을 잘 잡고 투자한 분과 그렇지 않은 분과 나중에 엄청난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저희들은 수많은 고객과 상담하고 그분을 위해서 발바닥에 땀이 나도록 뜁니다. 부동산 중개업은 저희들에게는 생업이자 천직입니다. 저희들 나름대로 자부심을 갖고 고객과 소통하는 보람이 있어 이 업에 더욱 열심을 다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다양한 종류의 매물 확보하고 최상의 물건만 엄선해서 고객 여러분에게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또 저희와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